보고
공연을 시작합니다.
소원을 빌어봐. 아플까나?
위험한 생각이 들려요. 조화의 합주!
운명은 선택이 아니야. 불길의 상징. 고마워. 넌 좋은 사람이야. 헛! 야! 진정.
오늘 밤 영혼이 서로를 보듬을지니 물결, 메아리.
악한 악귀들 몸이 상대해주지.
기억은 늘 벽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 애군의 맹세. 아름다운 시절은 작별할 시간이야.
전 또 방해가 될 텐데.
아예 다 죽여줄게. 헛! 제대로 서 있어. 헛! 야!
가자!
진정해. 무엇을 하고 싶어? 헛! 아름다운 시절은 끝인 작별할 시간이야. 고마워. 넌 좋은 사람이야.
악한 악귀들 몸이 상대해주지.
모든 분쟁이 사라지길. 자,
제대로 서 있어.
오늘 밤 영혼 물결, 메아리.
기억은 늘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
진정.
감히 날 쳐!
운명 선택이 아니야. 애군의 맹세. 아예 다 죽여줄게. 아름다운 시절 작별할 시간이야.
가자!
제대로 서 있어. 약속한 세계.
멍청이 이쪽이다.
공연을 시작합니다.
소원을 빌어봐. 아플까나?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
애군의 맹세.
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 작별할 시간이야.
물결 메아리.
가자!
헛! 불길의 상징. 헛!
감히 날 쳐!
작별할 시간이야.
가자!
애군의 맹세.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 헛!
가자!
진정.
조화의 합주. 물결 메아리.
가자!
제대로 서 있어.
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
작별할 시간이야. 물은 손님이네. 헛! 야! 물은 손님이네. 진정.
물결 메아리.
제대로 서 있어. 약속한 세계 작별할 시간이야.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 헛! 야!
가자!
진정해.
끊임없는 일.
소원을 빌어봐. 아플까나?
끝나지 않아. 천천히 하자고.
아, 진정해.
삶 속에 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무엇을 하고 싶어? 불길의 상징. 고마워. 넌 좋은 사람이야. 헛! 야!
귀여워. 생명은 숨쉬는 것에 그치지 않지.
악한 악귀들 몸이 상대해주지.
기억은 늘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 아름다운 시절을 작별할 시간이야. 하, 제대로 서 있어. 애군의 맹세.
가자!
숨쉬는 느낌 기억해둬.
아름다운 자세네.
하, 진정해.
연구할 만해. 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불길의 상징. 아예 다 죽여줄게. 헛! 야! 아름다운 시절은 끝. 작별할 시간이야.
도망치지 마. 가자!
제대로 서 있어.
재밌어?
애군의 맹세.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
고마워. 넌 좋은 사람이야.
악한 악귀들 몸이 상대해주지.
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아, 진정. 불길의 상징. 아름다운 시절은 작별할 시간이야.
가자!
제대로 서 있어. 약속한 세계.
이쪽이다.
끊임없는
소원을 빌어봐. 아플까나?
끝나지 않아.
아,
제대로 서 있어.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애군의 맹세. 재밌어?
작별할 시간이야.
악한 악귀들 몸이 상대해주지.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
진정
불길의 상징.
본질은 한결같지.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애군의 맹세.
가자!
제대로 서 있어. 작별할 시간이야. 불길의 상징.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
악한 악귀들 몸이 상대해주지.
진정.
제대로 서 있어.
작별할 시간이야.
끝나지 않아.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애군의
맹세.
가자!
진정.
한파가 너희를 모조리.
불길의 상징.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 헛! 제대로 서 있어.
약속한 세계.
One, stop staying within the lines. Two, we always align. Three, even if we don't get the upper hand, we'll fight for right. Four, never care and for hindsight. Five, let us light the night. Six, even when there are wills within wills, go ahead. Get it pulverized.